경주리 천삼백 미터 제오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는 육 번마 럭키 춘향 먼저 치고 나옵니다. 육 번마 럭키 춘향 초반 일 마신 앞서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선두는 육 번마 럭키 춘향, 곡선줄에서도 선두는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. 선두 육 번마 럭키 춘향 초반 선두 사 코너까지 지켜냅니다. 선주로 육 번마 럭키 춘향 안쪽에서 약 일 마신 정도 앞섭니다만 바깥쪽에 두 마리 삼 번마 스트롱맨과 일 번마 우서라 이천 계속해서 두 마리가 추격을 합니다. 남거리 백육십 미터 선두 육 번마 럭키 춘향 결승선까지 신영철 기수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 이번 경주는 육 번마 럭키 춘향에게 돌아갈 것 같습니다. 이 위는 일 번마 우서라 이천과 바깥쪽 삼 번마 스트롱맨 거리차를 좁힙니다만 이번 경주 육 번마 럭키 춘향 가장 안쪽에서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
아, 선배 축하드립니다, 진심으로. 그래서 장, 장수하십시오.
고마워. <laughs>
장수. 장수해야지. 아니, 왜냐면 진짜 뭐 빈말이 아니라 지금 뭐 제 위, 위로 선배님들 몇 분 계시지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. 관리, 자기 관리 잘하시고 또 뭐 몇 승을 했냐 이런 것보다는 또 어느 정도 또 그만큼 말 그대로 고진감래죠. 막 그만큼 또 많은 뭐 오래 계셨으니까. 근데 저는 솔직히 뭐 형철 선배님 나이 때까지 기수할지는 모르겠어요. 막 자신은 없어요, 크게. 응, 그래서.
아이, 칠백 승에 요즘 워낙 이렇게 쉽게 쉽게 우승하셔서 쉬울 줄 알았더니 쉽진 않네요.
육백 승이나 칠백 승 육 년 만에 한 것 같아, 그동안. 근데 이제 느낌에 이제 뭐 지금은 앞으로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올해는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앞으로 한 전에도 얘기했는데 몇 년 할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유종의 미를 거두려고 이제 하고 있어요. 열심히 해야죠.
팔백 승은 하고 은퇴하셔야죠?
네, 그거는 한 삼 년 정도 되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<laughs> 생각하는데 골막 때문에 이게 조교를 백 퍼센트 못 하거든요, 사실은. 근데 이게 좀 정상적으로 왔을 때는 아직도 지금 막 뭐 경주 때도 불편하더라고요. 뛸 때도. 그런데 이제 이게, 이게 굳고 정상적으로 오면은 훨씬 낫지 않을까 생각해요.
다음 주에는 또 대상경주 그 에마 마스크랑 또 호흡을 맞추실 텐데.
네. 근데 그 말이 되게 지금 이제 많이 끌어올라왔어요. 근데 또 강한 말이 있잖아요. 그 약간 김 빠진데 그래도 한번 뭐 겨뤄봐야죠 뭐.